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한마디로 나만의 계곡 접한 토지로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곡물의 상류에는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 원주시내 인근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토지는 찾기 힘들 것입니다. 간단하게 요약 설명 후에 아래에서 자세한 내용 다루겠습니다. 위치는 원주 혁신도시에서 직선거리 약 2km 이내에 위치하는 치악산 끝자락의 관설동의 토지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에서 거리는 가까우나 소폭의 도로로 이동하기 때문에 자동차로 약 10분에서 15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치악산 끝자락에 위치하는 토지로 계곡을 길게 접한 토지로 공기, 자연, 산, 계곡이 아름다운 지역이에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많은 토지 매물을 보유하고 있지만 정말 흔하지 않은 물건이네요. 토지 면적은 약 299평으로 작고 귀한 토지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의 원주 혁신도시로 이동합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모습입니다. 원주시는 서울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 청량리역에서 원주역은 약 50여 분, 서울에서 제2영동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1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원주 혁신도시는 약 110만 평에 조성된 미니 신도시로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치악산 끝자락에 위치하며 옆으로는 청정계곡을 길게 접한 토지의 모습이네요. 본 매매 토지는 원주 혁신도시, 원주시내 자동차로 약 10분에서 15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병원, 마트, 은행, 식당 등의 생활 인프라가 우수하거든요. 관설동 섭재마을은 원주 혁신도시와 인접해 있고 주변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꾸준히 가격 상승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치악산 아래에 위치하는 치악산 끝자락에 계곡과 길게 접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 앞으로 위치하는 계곡의 모습입니다. 또한 해당 토지는 계곡에 접해 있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도 있겠네요. 상류에 오염원이 없는 치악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계곡입니다. 현재는 갈수기로 물의 양이 별로 없습니다. 여름철에는 더위를 식히기에 충분한 양의 계곡물이 흐르는 지역입니다. 계곡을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뒤로는 치악산, 앞으로는 계곡이 흐르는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토지입니다. 주변은 편안한 풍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주변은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의 토지입니다. 이제는 자연에서 치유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도시 근교에서 사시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시내에서 가깝지만 오지 느낌이 나는 토지입니다. 주변에 축사나 혐오시설이 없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에는 이 정도의 10분에서 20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매 토지의 지목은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299평입니다. 작고 귀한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55만 원이네요. 합계 매매 가격은 1억 6,445만 원입니다. 평당 55만 원의 매매 가격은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지상의 모습입니다. 도로의 모습입니다. 약 3m의 도로로 마을길입니다. 그럼 진입로를 통하여 토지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거의 평지 수준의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계곡물의 상류에는 오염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 원주시내 인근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토지는 찾기 힘들 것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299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55만 원이네요. 합계 매매 가격은 1억 6,445만 원입니다. 평당 55만 원의 매매 가격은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작고 귀한 토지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치악산 끝자락에 위치하며 옆으로는 청정계곡을 길게 접한 토지의 모습이네요.
상류에 오염원이 없는 치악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계곡입니다. 뒤로는 치악산, 앞으로는 계곡이 흐르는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토지입니다. 도시 근교에서 사시면서 여유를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